네, 지난주 세계의 담판으로 관심을 모았던 미중 정상회담, 예, 팔십 분간의 담판 끝에 양국은 일단 무역전쟁의 휴전과 무역협상을 재개할 것에 합의했습니다. 네, TRUMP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은 양자회담을 갖고 미국이 중국산 제품에 대한 추가 관세 부과를 중단하고 양국 무역협상을 재개하는 것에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은 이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중국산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를 부과하고 있었고 또 추가로 삼천이백오십억 달러어치 제품에 대해 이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를 예고했지만 이 계획을 중단하겠다는 것입니다. TRUMP 대통령은 앞으로 중국이 미국 농가 제품들을 구매할 것이며 또 중국이 구매했으면 하는 제품 리스트를 중국에 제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밖에도 중국의 거대 통신장비 기업인 이 화웨이에 대한 제재 완화 가능성도 언급했습니다. 한편 미중 양국이 격화되던 무역전쟁을 중단하고 다시 대화에 나섰지만 입장차가 워낙 커 협상 타결까지 여전히 갈 길이 멀다는 것이 다수의 전문가들의 전망입니다.